등장! 반짝이는 순간!
앗? 낙엽이 지는 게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일어나라.
이면에서 보았도다. 공예를 받들어라. 하, 소란 금리를 겪어라.
짜잔! 온 세상을 따뜻하게!
바람을 타고 구름이 약의 삼할은 독이란다. 아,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고개를 숙여라.
등장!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결코 사라지지 않아. 미래는 정해져 있어.
정수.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바람을 타고
약을 먹어야지.
하, 아픔이 되어라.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율령, 칭령, 주술.
함께 춤춰볼까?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구수병주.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일망타진! 눈속임!
진실의 눈동자. 칭령, 율령.
아니, 아직이야.
헤이.
아녀반석.
적어도 관객 한 명은 있는.
커져라. 기억했어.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뿌리까지 뽑아주지!
구수병주.
잘 따라와. 잘 안 보이.
주술. 아우.
우리 집에 놀러와.
칭령.
이따가 조금.
아녀반석.
일망타진!
주술, 칭령, 주술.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눈속임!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고요한 뇌정. 율령, 칭령, 율령.
날 찬송하렴. 반짝이는
앗! 낙엽이 지는 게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몸에
고개를 숙여라. 차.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구름이 숨고 길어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소란 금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차.
일어나라.
온 세상을 따뜻하게.
앗! 낙엽이 지는 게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약은
음? 거품이 되어라. 정수.
짜잔! 반짝이는 순간!
바람을 타고 구름이 숨고 길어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소란 금지. 하.
잘 안 보이지?
주술, 율령.
손에 손잡고 지식을 너와 공
안녕한성. 핫! 뿌리까지 뽑아주지. 흑! 눈속임!
이게 하늘의 이치다. 난공
칭령, 주술, 칭령.
잘 안 보이지?
퍼져라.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이곳이 바로
율령, 주술, 율령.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이렵 장목! 흙으로 보내주지. 핫!
칭령, 주술.
구수병초.
진실의 눈동자.
잘 안 보이지?
우리 집에 놀러와.
뿌리까지 뽑아주지.
율령, 칭령, 율령.
이렵 장목!
이런 손님이 왔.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그만 때려.
앗! 아파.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몸에 좋은 약은
이제 질렸어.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낙엽이 지는 게
어, 고개를 숙.
반짝이는 순간! <laughs>
바람을 타고
소란 금지. 자, 거품이 되어라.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등장!
구름이 숨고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약을 먹어야지.
잘 따라와. 눈속임.
칭령, 율령.
기억했어.
아녀반석.
헷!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흑! 잘 안 보이지?
칭령, 주술, 율령.
이곳이 바로 지혜의
잘 따라와. 하! 흑!
구수병주.
주술, 율령.
뿌리까지 뽑아주지. 흑! 하!
이따가 조금 앞.
난공불락.
칭령.
우리 집에 놀러와.
아녀반석.
핫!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고요한 뇌정. 주술, 율령.
커져라.
흑! 흑! 이력 장목.
칭령, 율령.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지식을 너와.
난공불락.
핫! 흑! 일망타진. 잘 안 보이지?